한국의 숨겨진 비경과 손맛을 알리는 외국인 리포터입니다. 우리 EBS 한국기행의 다리오, 우리 조셉 리. 예. 일단 자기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뭐 독일에서 온 84년생 GD 충주 사람 다리오 조셉 리입니다.
아, 충주 사람. 저도 쥐띠인데, 아, 쥐띠네요.
아, 쥐동갑인가요?
아, 띠동갑이요. 예.
반갑다 친구야.
<laughs> 반갑다, 지금. 근데 방송 일을 갑자기 어떻게 시작을 하신 건지.
일단은 연세대 어학당 이제 다니면서 우연히 길거리 캐스팅하다가 어떤 에이전시한테 이런 홍보 영상 한번 찍고 싶은데 혹시 관심 있느냐?
네. 아, 길거리 캐스팅이었구나.
예. 뭐 국회 사당에서 우리 충주 이모가 정치인이요.
이모가 정치인?
<laughs> 예.
이모님 정치인 얘기를 갑자기. 아, 역시 그 당시에 <laughs> 용감한 랭킹에서 다리오 토크가 약간 이런 식이었죠?
아, 뭐 하이라이트만 뽑아내요.
<laughs> 아니, 아하.
하이라이트만.
대학교에서도 조교 활동을 좀 했고 회사도 다녀봤고 다 여러 가지 일을 이짝 저짝 일을 다 해봤어요.
이짝저짝 우리 조셉이 많이 쓰는 표현.
그렇죠. 제가 많이 쓰는 말인데 이짝 저짝 종횡무진입니다.
예.
이짝 저짝으로 해가지고 제가 막 네, 이짝 저짝으로 뭐 일단은 또
알겠습니다. 휘젓고 다닌다고 좀 소문이. 아, 소문이. 조셉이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진짜?
네, 이짝 저짝.
아, 형님.
<laughs>
서프라이즈에서 이제 배우 활동을 하시던 형한테 연락이 또 오셨다고.
맞아요.
서프라이즈 어떤 편에 출연하셨습니까?
뭐 초반에는 엑스트라 일을 많이 했지만은 근데 나중엔 좀 키아누 리브스 예, 했고.
키아누 리브스 역할을 아, 약간 닮으셨네, 근데.
Are you Mr. Reeves by any chance?
Yes, I am. 그냥 제임스 딘.
아. 아니, 그 서프라이즈 말고도 다른 곳에도 출연을 하셨습니까?
그렇죠. 3년 전에 그녀는 예뻤다 마지막에.
아, 그녀는 예뻤다.
예. 라라.
Dario!
황석정 누나 이태리 남편으로 나갔어요. 모델. 그런 거.
아.
아, 라라. Mia cara.
근데 이게 이제 그 역할이 불규칙하니까 요거 좀 수입이나 이런 것들 또 관리하기가 쉽진 않으셨을 텐데요.
그렇죠. 아, 기억나는 한 달 정도 동안도 라면만 먹고 사는 거 좀 있었어요. 사실 돈이 아예 없어가지고 그때는 정말 좀 힘들었던 거 있었죠.
아예 없어가지고
그래서 5년 전까지 연기 쪽 좀 활동 많이 했지만은 근데 앞으로는 제가 그것만 하면 안 되겠다 예, 싶어서 결국은 요리 쪽이었어요.
싶어서. 아, 요리를 하고 계세요?
예. 소시지 장인, 소시지 만들어요.
아, 소세지 지금 만들고 계세요?
돈 벌어야죠. 먹고 살기 힘드니까.
더 벌어야죠. 한국인의 밥상에도 출연하셨다고.
아, 그렇죠.
김혜수 씨하고 같이 출연하셨어요?
아, 그렇죠. 아, 이거 소라 엄청 크네요, 진짜.
그죠? 오시는 손님들이 정말 다 한 분 한 분 그 지역에서 다 정말 바리바리 싸들고 오신 거예요.
다리오.
이거는 다리오가 직접 만든 소세지.
이야, 이거.
엄청나죠?
다리오 씨가 준비한 한국식 소시지도 다들 입에 잘 맞는 모양입니다.
우리 다리오 씨가 사실 익숙한 건 이제 EBS 한국기행에서 그곳 문화를 또 이제 현장에 가서 이제 또 소개를 해주시는.
그렇죠.
한국기행 하신 지가 한 지금 3년 정도 되셨다고 그래요. 전국 방방곡곡을 뭐 진짜 많이 가보셨을 것 같아요.
뭐 강원도 횡성, 뭐 언양, 안동, 땅끝 마을 같이 가고.
땅끝 마을도 가보셨죠? 그러면 촬영팀하고 같이 가십니까? 어떻게 가십니까?
옛날에는 사실은 피디님이랑 감독님이랑 같이 이제 픽업해서 갔었는데 근데 요새는 이제 피디님 감독님 미리 가 있어서 이제 일주일 동안 계속 쭉 찍으니까 제가 이제 중간에 들어간 거예요.
그치. 승합차로.
그냥 잠깐 이틀 동안 뭐 2박 3일, 1박 2일 결국에는 알아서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알아서.
그렇죠.
다리오가 그러면 운전해서 갑니까?
그렇죠. 이제 차 타고 결국 내려간 거예요.
아이고야.
야, 근데 이게 혼자서 사실 그 해남까지 촬영 같은 데 이렇게 좀 먼 곳에 가면은 쉽진 않으실 텐데.
그렇죠. 새벽에 출발해서 이제 또 피곤한데 또 출연해야 하니까 굉장히 힘든 거죠, 사실. 정말 먹고 살기 힘들어요.
아니 진짜 왜냐면 그러니까 재석이 형도 예전에 리포터 경험해봤고.
아, 저도 저 얘기했잖아요. 그때 통영인가 그 저 촬영하러 갈 때 제 자차로 다 다녔거든요. 그때 내비게이션이 없을 때 지도 보고 갈 때.
아, 맞아.
예, 그래서 아침 7시 반 그 스탠바이인가 8시 스탠바이여가지고 들어가는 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배를 타야 돼가지고 제가 새벽 2시 반에 제 후배 영주랑 그렇게 갔었죠, 그렇게. 아니 그 어떻습니까? 한국기행 제작진도 시청률 이런 거 신경 많이 쓰나요?
옛날에 어쩌다 보니까 그 시청률이 좀 안 좋게 나왔나 봐요, 한번. 좀 제가 못했어요. 갑자기 한 반년 동안 연락이 없어진, 안 부른 거예요.
아, 진짜.
그래서 뭐지? 이건 웬일이야?
아, 근데 이런 맛 프로들은 사실 맛 표현을 잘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다리오는 좀 어떻게 합니까? 맛 표현을 할 때?
아, 저는 이거 진짜 맛있으면은 이거 갑자기 눈이 커져가지고 이거 반짝반짝해서 심심한 표정이 이거 사람들 좀 좋아하나 봐요.
아, 나의 그 음식을 먹은 후에 이 표정을 가지고 얘기를 한다.
네. 옛날에 이제 그 연락 없으셨을 때는 리액션 좀 오버하게 했거든요.
어떻게 좀 오버하셨어요?
아우, 뭐 겁나게 맛있구만 뭐 이런.
일부러.
<laughs> 진짜 둘이 먹다가 하나 죽일지도 몰라.
뭔지 알아요.
뭐 이런 오버한 거 있었어요.
알겠어, 있어.
혹시 뭐 가보신 곳이 다 기억에 남겠지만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이 혹시 어딥니까?
또 맛있는 것도 좋아하다 보니까 언양에서 소머리 국밥. 이거 정말 예술이었어요. 이거 소머리 통째로 끓였는데 통째로 완전 그냥 기절할 뻔했어요.
아, 진짜. 소머리를 통째로 넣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진짜?
네.
그래요?
정말 소머리 국밥이 이거 마실 수 있을까?
야, 근데 진짜 그게 소머리 국밥이네. 다리오가 한국말이 굉장히 좀 유창하신데 한국에는 언제 오셨습니까?
어머니 일단 한국 사람이고요. 옛날에 파독 간호사로 독일에 가신 분이고, 그렇죠.
아, 그러세요? 어머님께서?
맞아요. 네. 근데 저 이제 어머니 간호사 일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바쁘셨어요. 그래서 저를 이제 충주 할매 댁으로 보내준 거예요.
몇 살 때부터?
1살 때부터 한 6살 때까지 이제 충주에 살았었는데,
유년기를 거의 그냥 그 충주에서 보내신 거네요.
아.
그렇죠. 한국말밖에 못했고 완전 금발머리였는데 그때는 특히 겉으로 이제 서양적으로 생겼지만 마음속에 그냥 한국 사람인 줄 알았죠.
아. 아니, 그러니까 유년기를 사실 충주에서 보내셨으면은
예. 할머니 저 어린 시절에 이제 자라주셨으니까 결국에는 영향 이제 많이 받았죠. 그냥 어머니 같은 사람이었고 영혼 같은 사람이었죠. 기억난 거 많이 많이 안아주고 <clears throat> 손도 많이 잡아주고 업어주고 <clears throat> 그런 거 많이 기억나요.
할머님께서.
결국에는 할머니 때문에 <clears throat> 한국인 됐고 영혼이 한국을 사랑하게 된 거죠. 신기하게 아직도 기억이 아주 쨍쨍해요. 할머니랑도 계곡 같은 데 많이 가서 물놀이도 하고 이제 수박 계곡에 놓고 천년 냉장고 되잖아요. 그런 깨서도 많아주고 먹고 그리고 절 가서도 안아주고 바람도 쐬고 명상도 하고 아기연대 다 기억나요. 따뜻하고 안전하고 구름에 떠있는 내가 사랑했던 가장 좋아했던 시절 그거 생각나니까.